안녕하세요. 이번 프로젝트에서 리조트웨어 브랜드 르마레를 기획하였습니다. 먼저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시작으로 positioning과 target map, 그리고 27 SS 시즌 컬러와 이미지 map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이후 로고와 그래픽, 라벨 및 부자재 기획을 설명드리고 아이템 구성과 스타일 플랜, 마지막으로 전체 일정 계획까지 순서대로 발표드리겠습니다. 제가 론칭할 브랜드의 이름은 루마레입니다. 루마레는 빛이 반사되는 바다와 햇살이 비치는 휴양지의 이미지를 떠올리며 만든 이름입니다. 라틴어 어근을 기반으로 한 빛을 의미하는 루마와 이탈리아어로 바다를 뜻하는 마레를 결합하여 루마레라는 이름을 완성하였습니다. 로고 타이포그래피는 자간을 넓게 설정하여 시각적으로도 여유롭고 편안한 브랜드 이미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루마레는 일상에서 벗어난 순간 당신이 주인공이 되는 장면을 디자인하는 브랜드입니다. 여행지에서 마주하는 빛과 바다, 공기와 바람이 닿는 그 찰나의 순간을 통해 당신의 하루가 단순한 일정이 아니라 하나의 장면으로 기억되기를 바라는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루마레의 슬로건은 빛을 입고 당신만의 여정을 살아보세요입니다. 루마레의 핵심 가치는 감성적 럭셔리입니다. 과하지 않지만 분명히 느껴지는 입는 사람만이 아는 조용한 사치를 추구하는 브랜드입니다. 다음으로는 positioning map인데요. 루마레는 여성의 감성과 실루엣을 가장 아름답게 드러내는 feminine 리조트웨어 브랜드를 지향합니다. 로맨틱한 무드를 기반으로 하되 구조적인 패턴과 정제된 디자인을 더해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일상 캐주얼이나 스포티웨어가 아니라 여행지에서의 장면에 어울리는 리조트웨어로 positioning하였습니다. 미니멀 클래식 중심의 timeless보다는 현재의 여행 감도를 반영한 contemporary 리조트웨어를 목표로 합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target map은 세로축을 가격대와 브랜드 프리미엄 수준, 가로축을 무드의 성격으로 설정하여 playful한 감성에서 정제된 감성까지의 스펙트럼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좌측 상단에는 패턴과 컬러가 강한 playful하고 보헤미안 하이엔드 리조트웨어 브랜드의 위치해 있으며, 우측 상단에는 보다 정제되고 구조적인 럭셔리 리조트웨어 브랜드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단에는 가격 접근성이 높고 daily 캐주얼에 가까운 브랜드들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루마레는 이들 브랜드의 중간 지점에서 하이엔드 리조트웨어의 감성과 구조적 완성도를 유지하면서도 보다 합리적인 가격대로 소비자에게 다가가는 리조트웨어 브랜드를 목표로 합니다.
르마레의 이번 시즌 테마는 Sunrise와 Sunset으로 하루 중 가장 감정이 깊어지는 두 순간에서 출발합니다. Sunrise는 여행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아침 햇살이 바다 위에서 반사되며 하루를 여는 순간, 설렘과 기대, 그리고 아직 아무것도 결정되지 않은 자유로움을 담았습니다. 선명하면서도 부드러운 컬러를 사용해 여행의 첫 장면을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반면 sunset은 여행의 끝이 아닌 가장 오래 기억에 남는 장면입니다. 해가 지며 공간 전체가 따뜻한 빛으로 물드는 시간, 하루의 감정이 천천히 가라앉는 그 순간을 표현했습니다. 톤 다운된 컬러와 깊이 있는 색감을 통해 여행의 여운과 성숙한 감정을 담아내고자 하였습니다. 포인트 컬러로 사용되는 낮 시간의 컬러는 산책을 하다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는 선명한 컬러로 선택했습니다. 가볍고 즐거운 순간의 에너지와 즉각적인 행복감을 표현합니다. 이번 시즌의 이미지 map은 Sunrise와 Sunset 두 테마의 컬러를 실제 휴양지 룩에 적용했을 때 어떤 분위기와 감정이 전달되는지를 시각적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 Sunrise 테마는 포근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포인트 컬러는 경쾌하고 활동적인 모습을, 그리고 sunset 테마는 차분하고 성숙한 분위기와 깊은 여운이 느껴집니다. 르마레의 로고는 여행지에서 마주하는 해의 움직임과 바다 위로 반사되는 빛의 흐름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하였습니다. 상단의 태양 그래픽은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를, 하단의 곡선 라인은 바다 위로 부드럽게 흐르는 물결을 상징합니다. 로고에 사용한 골드톤은 해가 수면 위로 비치며 만들어내는 가장 아름다운 시간대의 색감을 시각화한 컬러입니다. 패턴 artwork는 태양과 파도의 이미지를 반복적으로 재해석하여 원단 전반에 적용 가능한 르마레 고유의 시그니처 패턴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라벨과 부자재는 르마레의 디테일을 완성하는 요소로 심미성과 기능성을 동시에 고려하여 기획하였습니다. 메인 라벨은 실크터치 recycle poly 소재를 사용하여 르마레에서 주로 사용하는 실크 원단의 무드를 유지하면서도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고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비침이 있는 sheer 소재 제품군에는 투명 오간자 라벨을 적용하였으며 라벨의 면적을 최소화하여 착용 시에 일치감을 줄이고 겉감 비침으로 인한 시각적 부담을 완화하였습니다. 목 뒤 라벨에는 브랜드 name만 표기하고 사이즈 정보는 care 라벨로 분리하여 전체적인 인상이 깔끔하게 유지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또한 단추, 슬라이더, hang tag 등 시각적으로 노출되는 부속품에는 태양과 물결을 형상화한 르마레 로고를 적용하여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일관되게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번 페이지에서는 르마레 27SS 컬렉션의 스타일 플랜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따사로운 한낮에 즐기는 브런치 장면에서 영감을 받아 유럽 빈티지 홈웨어 무드로 제작한 아이템입니다. 패턴이 과도하게 느껴지지 않도록 placket 부분을 톤을 살짝 다운시켜 시각적인 여백을 줄 예정이며 해당 부분에는 르마레 금장 버튼을 부착하여 포인트를 더하였습니다. 카라 안쪽에는 brand name 각인을 더해 디테일 완성도를 높이며 치마 밑단에는 얇은 레이스로 마감해 전체적인 무드를 부드럽게 정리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파레오입니다. 파레오는 끈 스카프를 랩 형태로 묶어 착용하는 아이템으로 르마레 로고가 포함된 자체 패턴을 적용하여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표현하였습니다. 또한 파레오 테두리를 감싸는 바인딩 한쪽에 르마레 자카드 라벨을 부착하여 과하지 않게 브랜드가 드러나도록 하려고 합니다. 상단에는 카드나 티켓을 수납할 수 있는 작은 포켓을 추가하여 수영장 주변에서도 실용적으로 착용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크로셰 니트 setup입니다. 기존의 크로셰 뜨개 패턴에 르마레의 파도와 빛 모티브를 적용하여 물결형 패턴과 태양광선처럼 펴지는 방사형 홀 패턴을 혼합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또한 어깨선을 살짝 drop하고 소매폭을 넓혀 착용 시 보다 편안한 실루엣이 되도록 할 예정입니다. 쇼츠 하단 옆선에는 미니 자카드 라벨을 부착하여 과하지 않게 브랜드가 드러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네 번째 아이템은 요트 컨셉의 스프라이트 setup입니다. 스프라이트는 단순 반복이 아니라 앞 중앙 두 줄만 두께를 강조하고 뒤쪽으로 갈수록 옅어지는 fade 패턴을 적용하여 바닷바람에 돛이 부풀었다가 접히는 이미지를 표현하였습니다. 허리단 안쪽에는 샴페인 컬러의 얇은 코드 piping을 둘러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더하고 스커트 양쪽 사이드에는 hidden slit을 적용하여 움직일 때 실루엣이 더욱 자연스럽게 연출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아이템은 크로셰 미디 드레스입니다. 넥 라인은 모서리를 부드럽게 정리한 soft square neck으로 구성하여 단정하면서도 편안한 인상을 주도록 하였습니다. 어깨끈은 바디와 동일한 원단을 사용해 폭 2.5cm로 설계하여 안정감 있는 실루엣으로 완성하려고 합니다. 또한 치마 양옆에는 포켓을 적용해 산책 시 소지품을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어깨끈, 넥라인, 허리라인, 포켓 입구에는 샴페인 컬러 piping을 더해 전체적인 통일감을 줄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 아이템은 golden hour 드레스입니다. 전체적인 실루엣과 비율이 이미 완성도가 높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과도한 변형보다는 기존 디자인의 강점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기획하였습니다. round neck 대신 boat neck 라인을 적용하여 저녁 시간대에 어울리는 우아한 인상을 강조하였고 불필요한 디테일을 배제해 실루엣 자체에 집중한 것이 특징입니다.
일곱 번째 아이템은 해가 저물어가는 시간, 해안가를 따라 산책하는 장면을 모티브로 제작한 sheer wing sleeve 드레스입니다. 본 제품은 sheer 소재 특성상 목 뒷부분에 라벨이 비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라벨이 아닌 오간자 라벨을 적용하여 착용 시 시각적 부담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또한 소매는 wing sleeve 형태로 디자인하여 스커트 밑단의 흐르는 실루엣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여덟 번째 아이템은 패턴 셔츠 파자마형 setup입니다. 리조트 공간에서 파자마처럼 편안하지만 외출 시에도 부담스럽지 않도록 셔츠 형태를 기반으로 한 setup을 기획하였습니다. 단추는 쇄골 아래부터 시작하도록 설계하여 답답함을 줄였고, cuffs에 단추 디테일을 더해 파자마처럼 보이지 않도록 조정하였습니다. 또한 장시간 착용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허리 라인에는 soft banding과 string을 적용하였습니다. 아홉 번째 아이템은 와이너리 셔츠 큐로 쇼츠 setup입니다. 와이너리 투어 환경을 고려하여 과하게 꾸민 느낌보다는 셔츠와 블라우스의 중간 실루엣으로 기획하였고, 부드러운 터치감 원단을 사용해 편안한 착용감을 구현하였습니다. 하의는 지형과 이동 동선을 고려해 활동 시 불편함이 없도록 스커트형 큐로 쇼츠 구조로 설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르마레 27SS 시즌 전체 진행 일정입니다. 8월 기획 킥오프를 시작으로 디자인 조사와 스타일 기획, 부자재 개발을 거쳐 12월에는 paper 패턴과 샘플 제작을 진행합니다. 이후 1월부터는 본 샘플 수정과 품질 관리 과정을 거치고 3월 최종 샘플 확정 후 생산에 들어가 4월에는 출고 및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르마레 27SS 리조트 웨어 컬렉션 기획안을 설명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